1화에서는 러닝을 잘하기 위해서는 유산소 트레이닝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유산소 능력을 높이기 위한 훈련 방법은 무엇일까요? 유산소 능력을 높이려면 높은 유산소 러닝을 더 길게 지속하고 반복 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1시간을 넘게 달리면 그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모세혈관이 혈류 압력으로 열리고 또 새로운 모세혈관이 생성됩니다. 이렇게 되면 산소 운반 능력이 향상되고 산소 이용 효율도 높아집니다. 실제로 생리학자들이 연구에서도 이런 훈련이 근지구력과 유산소 능력을 현저하게 향상시킨다고 과학적으로 증명되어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는 내가 한 번에 얼마나 오랫동안 빠른 속도로 달릴 수 있나, 그 훈련을 얼마나 반복할 수 있나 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2시간을 연속해서 달리는 사람과 하루에 1시간씩 두 번 나눠서 달리는 사람 모두 합계는 2시간이지만 연속으로 달린 훈련이 더 큰 유산소 효과를 가져옵니다. 물론 두 방법 모두 효과가 있지만 결국은 이어서 달릴 수 있는 시간을 늘리고 그 훈련을 반복하는 것이 유산소 능력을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향상시키는 길입니다. 하지만 러닝 초보자분들은 처음부터 이렇게 강도 높은 훈련을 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저는 LSD 훈련을 추천드립니다. LSD는 Long Slow Distance의 약자로 긴 시간, 긴 거리를 천천히 달리는 훈련을 말합니다. 초보자는 20-30분만 달려도 충분하고 중급 이상 러너는 두세 시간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렇게 내 몸 상태를 체크하며 반복 훈련하면 체력이 붙고 안정성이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가장 효율적인 유산소 러닝의 속도도 올라가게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무산소 트레이닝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